오빠 때문에 나는 이제 이생망!
자기야, 내가 잘못했어. 근데 존버하면 다시 기회가 올 거야. 이렇게 울기만 하면 일생가?
할만한. 아무리 사바사라지만 오빠가 나를 속여? 어떻게 사람이 그러냐? 정뚝떨.
아, 진짜 자기를 좋못사였어. 나도 정말 몰랐어. 아형들이 무조건 그 종목은 다섯 배 간다고 해서. 아, 내 스불재지 뭐.
그런 변명 알빠노야. 오빠 진짜 법블레스유다.
잠깐! 지금 들은 대사 다 이해하셨나요? 잘 모르시겠다고요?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요즘 세대 신조어 너무 어려우시죠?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줄임말이 특징입니다. 앞서 살펴본 이생망, 일생가, 할말하안이 줄임말의 신조어인데요. 전통적으로 신조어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죠. 또 다른 신조어도 계속해서 만나볼까요?
오빠 때문에 지금 난 다시 갑통알이란 말이야.
오빠가 잘못했다. 근데 네가 들으면 군싹할 박박 종목이 하나 있거든. 그래프 보면 완전 꾸안꾸라 본격 랠리전 삼기는 분위기라니까. 제당슈만!
이 오빠 때문에 완전 킹받네. 그래프가 꾸안꾸? 이제 오빠가 보여주는 그래프는 전부 다 꾸꾸꾸야. 내가 또 속을 줄 알아?
여기까지의 신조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 세대 신조어의 특징 두 번째, 앞글자를 변형한다. 앞서 살펴본 삼귀다, 킹받다가 딱 이 경우인데요. 앞글자 변형은 의미의 강도 조절을 위해 사용합니다. 삼귀다는 조금 약한 강도, 킹, 갓, 대는 더 강조하는 의미로 사용합니다. 어때요? 한 번에 이해가 되시나요? 그럼 다음 장면 이어보시겠습니다.
난 오빠가 처음부터 나한테 이러려고 사귀자고 한 거라면 킹리적 가심이 된단 말이야. 오빠 완전 깔미. 그 자체다. 평생 그렇게 살아.
어쩔 수가. 그래, 네 말이 맞아. 나도. 왜? 개미야, 어디가?
이상 정보가 넘치는 어려운 시대. 여러분의 갓생 투자, 억까, 억텐 없는 알잘딱깔센 삼성증권 유튜브와 함께 하십시오. 자세한 건 아래 설정.
마지막 신조어 설명입니다. 이번 장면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걸로 유추가 가능하셨죠. 그런데 앞서 설명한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신조어도 보인다고요? 요즘 세대 신조어 특징 세 번째, 바로 언어 유희입니다. 자체와 비슷한 발음인 음식 단어 잡채가 그 예시인데요. 한때 많이 썼던 라떼는 말이야도 같은 예입니다. 나 때는 말이야의 라떼와 비슷한 발음인 커피 라떼를 사용한 언어 유희인데요. 언어 유희는 알잘딱깔센으로 이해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? 지금까지 요즘 세대 신조어를 빠르게 익혀보았는데요. 어떠세요? 유익하셨나요? 삼성증권 유튜브에서 또 다른 많은 유익한 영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럼 앞으로도 삼성증권 유튜브 만관부!